되게 싱싱하다. 오빠 거. 내 거 왜 이렇게 작고 막 그래?
근데 원래 못생긴 귤이 더 맛있대.
떠나요 둘이서
제주도
겨울바람 노스페이스와 함께. 안녕하세요. 우리는 노스패밀리의 트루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배준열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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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여러분, 아, 새해가 밝았습니다.
맞아요.
2015년 새해가 밝은 만큼 저희가 특별한 컨텐츠 준비해봤는데요.
그렇죠. 자, 오늘 저희가 제주도에서 또 제가 스페셜 가이드로서 우리 노스페이스 제품과 의상을 입고 겨울 제주여행 즐기기 100배 오늘 제가 준렬 투어로 모시겠습니다.
어머, 너무 좋아요. 가이드님 빨리 첫 번째 일정 가주세요.
바로 가겠습니다. 그럼 Let's go go go!
네. 야야야 갈치다!
야 갈치야! 야야.
한라산 찾아가자 12,000보. 나 태어나서 진짜 이런 처음 타봐. 와, 호사다.
일단 여기 거의 집보다 제 방보다 커가지고.
네. 바이바이. <laughs>
확실히 로비부터 벌써 안정감이.
스위트룸 입장!
오, 따라라란따.
그짐표! 이게 혹시 view가 볼 수 있나?
맞아요. 무조건 view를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봐 이거? 나 읍시 살아가지고 이런 거 못해. 아니 제주도가 보여요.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런 것도 와보고 진짜
저희가 이런 호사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정도라면 저는 뛰어내릴 수도 있어요.
<laughs>
저희가 여기서 휴식도 잘 취하고 정말 준비를 탄탄히 해서 정말 제주 100배 즐기기 겨울 여행 여러분들께 진짜 낱낱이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음 일정으로 Let's go go go!
야 됐다
됐다. 야 구준표 금장지! 나 근데 진짜 그래서 너무 기대돼. 갈비 진짜 조져버려.
안홍갈비 유명해. 저희는 지금 서귀포에 위치한 한 감귤 농장을 갖고 있는 카페에 와 있는데요.
네.
저희가 방문한 시기는 이제 1월. 이런 귤 체험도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여기에 담아가시라고 하는데 저희는 머리에까지 이렇게 달고 갈 예정이라서 <laughs> 한번 자유롭게 귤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 그쵸? 그리고 혹시 몰라요? 이따 모자 안에 들어있을지. <laughs> 아, 또 쉽지 않네요. 귤이 또 높이 있네요.
근데 여기는 이제 그 2m 정도 돼야 돼.
좋습니다. 도전! 빠밤! 이 과육을 해치면 안 돼서 딴 다음에 또 이런 게 또 맛있거든요.
자, 이렇게 또.
아이고, 요거는 누가 드셨네요. 와, 신기하다. 이거 새가 먹었나 봐요. 우와, 얘 맛있겠다. 아, 근데 얘 무섭겠다. 내가 입에서 막 맛있겠다 이러고 따는. <laughs> 귤아, 미안하다.
벌써 제법 모였어요, 귤이. 이렇게.
준열이 오빠 몇 개 땄어?
둘, 넷, 한 6개 정도?
오, 이거 많이 땄다. 되게 싱싱하다, 오빠 거.
예쁘지?
내 거 왜 이렇게 작고 막 그래?
근데 원래 못생긴 귤이 더 맛있대.
<laughs> 어쩌라.
야, 저거 대박이다. 나 저거 진짜 욕심난다. 아이고, 아이고. 저 일단은 저 요거 바로 시식을 좀 해볼게요.
오빠, 나 큰 거 땄다?
아, 아니, 한번 시식해볼래?
맛있어? 어.
3, 2, 1.
고마워, 원.
네.
아유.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날바 날바 귤, 날바 날바 귤.
날바 날바 귤도 날바 날바 귤귤.
우와, 향 대박이야.
우와. 아니, 무슨 환상의 나라에 온 것 같아.
우와, 너무 예뻐요. 지금 동백꽃이.
꿈꾸는 것 같아.
이야, 향도 너무 좋고.
근데 이런 거 제가 궁금한 거 있어요. 이런 거 먹어도 돼요?
서리는 아마 안 되는 걸로 여기서.
<laughs> 아니, 여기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여신들이 잠시 쉬다 가는 곳, 그런 것 같아.
여심.
여신. <laughs>
저희가 사진 대결을, 포즈 대결을 좀 해볼까 하는데, 그래서 이 동백꽃과 함께하는 사진전 Let's go go go!
Let's go go go. 한번 저는 아까 봐놓은 데가 있어요.
자, 저는 그러면 여기 꽃 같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저희 사진 한번 같이 찍어주실 수 있나요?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곳. 피디님, 솔직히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자. 와,
네, 요 사진의 이름은 꽃미남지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노스페이스를 응원해, 그리고 사랑해. 우!
감사해요. 방금 노스페이스를 입고 계신 <laughs> 그만 찍어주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동백이에게 올해 우리 노스페이스 채널 구독자 몇 명 소원 빌 거야? <laughs>
우리 올해 노스페이스 10만 되게 해줘. 동백꽃 안 되면 뜯어버릴 거야. <laughs> 떨어졌어?
저기 하나 떨어졌다.
제발 꽂아줘.
이렇게 지금 완벽해. 미 동백. 그러니까 꽃을 머리에 약간 미친. 잠깐만. 자, 저는 첫 번째 테마는 제가 직접 찍은 자연을 선택하겠습니다. 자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3, 2.
빠밤.
자, 오늘 이 하늘의 색과 그리고 잠깐 보이는 이 초록색의 나무, 거기에 동백꽃이 두 개의 컬러래요. 저는 오늘의 이 동백꽃을 표현한 저의 개인적인 작품이고, 하나, 한번.
끝났나요?
네.
자, 저는 3, 2, 1 꽃을 입에 담다.
<laughs> 오.
2025년에는 입에서 꽃 같은 말만 나오기를 기대하는 마음에.
어머. 꽃길이 또 꽃길이다. 자, 두 번째는 저희는 꽃과 함께하는 인류애를 담았어요. 꽃 미남 분들과 함께했습니다.
근데 이건 못 이겨. 와, 근데 너무 진짜 꽃보다 아름답다.
꽃보다 아름다운 건 바로 청춘이다.
청춘이다.
오케이.
여기 이 제목은 3, 2, 1 매치. 그냥 루디가 그냥 동백꽃 왔을 때 여기다라고 생각했던 그 장소에서 찍은 평범한 사진입니다. 이렇게.
근데 좀 개인적으로 루디님께 저는 드리고 싶어요.
별로죠. 왜, 뭘요?
우승, 이 상.
왜요?
네? 제가 너무 다 잘하니까.
<laughs>
자! <laughs> 그니까.
너무 좋아요. 아니, 가이드님, 여긴 어디예요?
네. 자, 이곳은 해안 경승지 남원 큰 엉에 왔어요.
진짜 이거 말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 돌 위에 올라왔잖아요. 제주도 돌이잖아요.
그쵸.
저 신고 있는 지금 이 신발로 왔는데 접지력 대박이다.
갑자기 대박이죠?
저 사실 이거 따뜻하고 이렇게 조이는 이런 이 스트링이 있어서 되게 좋았거든요. 그냥 여기까지 좋은 줄 알았어.
자.
디자인까지. 근데 여기 접지력 대박이야. 근데 지금 이 신발에 어울리는 게 또 이 가방. 저 이 가방 진짜 너무 많이 매잖아요. 근데 이거 소문 듣기로 일본에서 지금 난리가 났다는 소문이 있어.
그니까, 적으로. 난리도 아니에요, 요즘.
응.
한번 쭉 걸어볼까요?
그러네. 여기 엉 써있다.
와!
와, 신발 접지력 대박이야.
와, 진짜 절경이다.
와.
늘 좀 새해가 되면 원래는 좀 발전적인 얘기, 그다음에 뭐 버킷리스트나 좀 플러스 되는 요인에 대한 좀 그런 꿈을 많이 꿨었는데, 저는 과감히 올해는 무탈, 그 진짜 그 평균값으로 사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를 좀 깨달았어요. 진짜 무탈하고 건강한 한 해만 되면 저는 이거보다 행복한 표준값은 없다 라는 거를 너무 올해 다짐으로 생각합니다.
<gasps> 맞아요. 깨달았죠. 저는 이번 연도가 가장 큰 저의 변화가 아닌가 싶어요. 제 목표는 임신.
<laughs> 오!
<laughs> 패밀리 한 명 더 늘어도 됩니까?
그럼 저도 좀 루디랑 약간 덜 놀고
<laughs> 그리고 아이가 나오잖아요? 나는 세트로 아이 노스 패밀리 룩을.
진정한 패밀리 룩을.
나 그게 소원이에요, 우리 애기.
자, 우리 2025년에도 여러분들이 희망하시고 바라시는 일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2025년 화이팅!
화이팅! 우리는 2025년을 응원해!
응원해.
그리고 <laughs>
그리고 사랑해. 와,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진짜, 진짜? 먹어볼게요. 이전에 먹으면 되죠. 대박.
아, 그럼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광주에서 왔어요. 아, 광주요. 아, 경기도 광주예요? 아.
로스트. 일부러 길을 잃어라. 그러면 그 안에 또 길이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지금 이 큰엉에 서서 시련과 겨울바다를 맞으면 바라보면 두렵지가 않고 오히려 약간 도전 같아 좋습니다. 저 뭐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